여러분 안녕하세요. 비트코인 가이드입니다. 네, 어제 CPI가 있었죠. 근데 변동폭은 그렇게 크지 않은 횡보장이었는데 위아래 3581불 우리 마동석코인 마코님이랑 슈퍼 콜라보로 전부 다 발라 먹었습니다. 어제 움직임을 요약해드리면 이런 움직임이었거든요. 30분봉 차트에서 이런 움직임. 근데 전략을 통해서 작도를 해보고 움직임 나온 이유가 아니라 나오기 전에 미리 분석을 하고 움직임 나오기 전에 미리 분석을 하고 진행을 했더니 결과물이 여러분들 위아래 전부 다 깔끔하게 발라 먹었습니다. 신기하죠? 움직임이 나오고 나서 어떤 리뷰나 뭐 해제 거리는 게 아니라 이미 어제 미리미리 준비해서 마코님이랑 이루어낸 성과니까요. 여러분들 3581불 양방향으로 드신 분들 많으신 것 같은데 수익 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 자세한 영상은 댓글에 남겨드릴 테니 재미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